네, 범례 부분부터 보겠습니다. 범례. 먼저 범례 계열 이름을 바꾸라고 했는데, 이유는 지금 우리가 완성되어 있는 결과물이 뭐 만족도는 괜찮은데 오른쪽에 있는 이 진료비가 Alt Enter 쳐서 단위 원으로 밑에 써 있죠. 그래서 그거를 어, 한 줄로 기록하는 부분입니다. 그 부분을 어떻게 처리할 것이냐 그건데, 먼저 데이터 선택 메뉴를 사용하셔야 돼요. 데이터 선택. 범례를 선택해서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시면 데이터 선택 메뉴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런 대화 상자가 뜨고, 여기서 편집 버튼, 이 진료비 단위원을 선택해서 편집을 하시면 밑에 이런 대화 상자가 뜨고요. 계열 이름을 바꿀 수 있다는 거죠. 진료비 가로 안에 단위원으로 변경이 가능할 겁니다. 자, 음, 범례에 대한 이름을 바꿔주는 부분이 되겠죠. 바꿔보겠습니다. 밑에 있는 이 범례 부분 아래쪽에 만족도 진료비가 범례라고 했어요. 그 범례를 클릭을 하고 하단의 범례를 클릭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데이터 선택 메뉴를 누를 수 있다. 데이터 선택. 데이터 선택 메뉴를 누르면 어, 위치가 데이터가 있는 이 우리가 오리지널 시트 그쪽 데이터 이 작업 일 번으로 바뀌는군요, 화면은. 자, 현재 대화 상자에서 뭐 했었냐면 우리가 이 만족도 진료비 중에 만족도를 바꿀 거니까 만족도 단위 원 선택한 다음에 편집 버튼을 누릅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이제 계열 이름이 뜨겠죠. 해당 계열 이름 부분을 여러분들이 직접 지정하시면 되겠다. 거기 그림에 나와 있는 대로 진료비 단위 원. 띄어쓰기도 여러분 안 띄어져 있죠? 가로 열고 단위 원. 셀 주소 참조가 아니라 직접 쓴다 그 얘기죠. 진료비 가로 열고 단위 콜론 원. 띄어쓰기는 없습니다, 여러분들. 됐으면 확인. 네, 그러면 뭐 큰 차이는 없어요. 그럼 다른 차이점, 이전하고 다른 거가 뭐냐? 똑같은데 이전 거 원래 오리지널은 제일 작업 차트에, 제일 작업 시트에 있는 셀 주소를 참조해 갖고 제목을 쓴 거고, 지금은 우리가 이 편집 버튼 눌러서 텍스트, 셀 주소가 아니라 텍스트로 직접 쓴 겁니다. 그 차이. 자, 확인. 그러면 이제 제대로 나오나요? 네, 그러네요. 셀 주소를 참조하는 게 아니라 직접 텍스트로 기입한다, 그런 얘기네요.
다음 구 번입니다. 자, 잘 안 되신 분 있어요? 안 되신 분은 손을 들어주시면. 네, 되셨으면 도형 보겠습니다. 구 번. 마지막이네요. 십 번은 나머지 사항은 출력 형태에 맞게. 우리가 이제 다 작업, 구 번까지 다 한 다음에는 완성 그림 보고 좀 다른 점 뭔가 그림 보고 동일하게 작업해라. 마지막은 여러분들 그림에 보면 최고 만족도라고 써있는 그 윗부분에 그겁니다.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 설명선, 그걸 삽입해서 출력 형태처럼 최고 만족도라고 써서 어, 구십팔 점 그걸 가리키게끔 만들어라, 그런 얘기죠. 여기 구십팔 점 왼쪽에 있는 도형 문제입니다. 도형 삽입 문제. 역시 마지막 끝까지 한번 내용 참고로 보죠. 자, 도형 삽입은 삽입 메뉴입니다. 도형을 삽입할 거니까 삽입 메뉴, 포, 우리가 파워포인트 문제에서는 도형 삽입 문제가 굉장히 많은데 이 엑셀에서는 아, 이 도형을 삽입하는 부분이 그렇게 많지는 않죠. 자, 일단 삽입 메뉴의 도형 위치는 일러스트레이션의 도형으로 설명선 항목이 있고요. 거기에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 설명선을 선택해 주시면 되고 해당 위치에 드래그를 하는 거죠. 드래그를 한 다음에는 어, 홈 메뉴의 서식 지정에 글꼴 색이나 채우기 색, 또 맞춤 이런 걸 수정해 주시는데 에, 채우기 색 부분은 흰색이죠. 딱 봐도. 그 다음에 뭐 투명하거나, 근데 만약에 그림 영역에 색깔이 있다라고 하면 투명인 거하고 흰색하고 차이가 생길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글자의 색깔은 검은색이라고 봐야죠. 맞춤은 그 도형 내에서 가로, 세로 둘 다 다 가운데로 해야 됩니다. 둘 다 다 가운데로. 요걸 지정해 주시면 되는 거죠. 구체적으로 글꼴에 대한 거는 최고 만족도라고 써있는 글꼴, 우리가 글자만 딱 봐서는 그게 무슨 글꼴이다 알 수는 없으니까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그냥 기본값으로 놔두면 될 것 같아요. 기본값은 지금 맑은 고딕 본문으로 지금 되어 있습니다. 크기는 십이. 굴림 정도로 바꿔도 크게 상관없을 것 같고, 이거. 자, 거기까지. 드디어 여기까지가 끝이네요. 자, 그죠? 해보겠습니다. 마지막 도형 구십팔 점 왼쪽 상단에다가 그려볼게요. 위치는 삽입 메뉴, 삽입, 일러스트레이션의 도형 버튼 누르시고 목록 끝에 끝에 맨 밑으로 가야 될 겁니다. 맨 밑에 설명서.
여기 설명선 종류 중에 이름은 둥근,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 설명선. 두 번째 건가요? 근데 이름이 설명선, 말풍선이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말풍선, 모서리가 둥근 사각형. 말풍선이라고 써있긴 하지만 이거죠. 두 번째 거 클릭. 자, 임의로 드래그 하신 다음 위치 변경도 가능한데요. 어, 이왕이면 여기 구십팔 점을 가리킬 거니까 그 근처에서, 요 근처에서 드래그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적당한 크기로 드래그. 아, 기본 도형 색깔은 이걸로 되어 있네요. 일단 드래그 한 다음에는 여러분 글씨부터 쓸게요. 최고 만족도. 글씨를 쓰고 나면은 맨 마지막 글자가 블록이 잡혀있는 상태라고 했습니다. 도형 전체에 대한 서식을 바꾸는 거니까 반드시 테두리를 한번 클릭을 해주세요. 자, 이제 도형에 대한 색깔, 글자에 대한 서식 바꾸고, 그 다음에 하나 보셔야 될 게 여러분들 요거, 요 노란색 동그라미 중에 흰색은 이 도형 전체에 대한 크기, 크기 지정할 때, 테두리 부분은 위치를 바꿀 때, 그 다음에 여기 노란색 점이 하나 있죠. 그거는 바로 이 구십팔 점을 가리키는 그거. 요 노란 선을 끌어, 노, 노, 노란색 동그라미 끌어가지고 이렇게 들어가면 여기 구십팔 점을 가리키는 그런 꼭지점 모양이 나오죠. 노란색 점, 노란색 동그라미 요렇게 가리키게 이렇게 살짝은 얘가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이 크기, 글자 서식 이런 거 다 지정한 다음에 하겠습니다. 자, 서식은 기본적으로는 여러분 홈이죠. 글자 자체, 이 도형이 아니라 글자 자체에 대한 서식은 홈. 문제에서 출력 형태를 참고하라고 했기 때문에 음, 그림상에 보여지는 것 정도의 내용으로 여러분 선택해 주시면 돼요. 네. 먼저 아까 채우기는 흰색으로 해라. 글자의 색깔 이거, 이거 띵 누르시면 돼요. 채우기 여기 목록에서 흰색, 테마색. 글자의 색깔은 기본 검은 색깔, 검은색처럼 보이죠? 두 개를 지정을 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가운데 가운데 맞춤, 가운데 가운데. 글자는 지금 왼쪽 상단으로 돼 있으니까 가운데 가운데. 최고 만족도 글자가 가운데로 가게, 가운데 가운데. 색깔. 네, 얼추 된 것 같습니다. 크기를 지정하고 이 오른쪽에 이, 어, 가리키는 지시 노란색 점 포인트, 그걸 적당히 조정해서 완성 그림처럼 마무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저도 줄여보겠습니다. 줄여, 테두리에서 좀 줄이면 되겠죠? 적당입니다. 만족, 최고 만족도 글자 주변으로 크기를 고려해서 적당히. 그 다음에는 이런 위치 잡아요. 크기를 지정했으면 그 다음에는 테두리 부분을 드래그해서 위치를 잡아줘야 됩니다. 위치. 위치는 위에 제목보다는 약간 오른쪽으로, 제목보다는 오른쪽으로, 제목보다 오른쪽으로 살짝 튀어나와 있고요. 노란색 포인트를 이렇게 좀 약간 밑으로 가리키는 것처럼 표시가 돼야 돼요. 밑으로, 밑으로 가리키는 것처럼 표시가 돼야 돼요. 여러분들 이 그 테두리 색깔도 저는 파란색으로 보이거든요. 지금 여기 지금 이거 파란색으로 보이는데 거기 이제 그림상에 보면은 사실 뭐 색깔이 안 보이는 거니까 음영이니까 이 테두리 색깔도 검은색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도형서식, 윤곽선, 검은색, 자동. 어차피 문제에서 제시하는 색깔은 없어요. 그쵸? 흑백. 자, 전체적인 거는 여러분 이제 마무리 처리하고선 여러분들 확인해 보겠습니다. 잘 안 되는 부분은. 자, 출력 형태하고 검토를 한 다음 마무리 할게요. 어, 보죠. 다른 점이 여러분 보이나요? 다른 부분? 네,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네.